세션은 감염병과의 전쟁, 대한민국 R&D 어떻게 해야 하나의 발제를 맡은 대한백신학회 편집이사 홍기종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감염병 팬데믹 대응 대비를 위한 R&D 방향과 보건안보 강화에 대한 정리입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다음 목차와 같이 진행이 될 것이고요. 앞부분에서 대유행과 감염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네 가지 대표적인 기술들에 대한 현황과 수요, 그리고 마지막에 대유행 대비를 위한 R&D의 방향에 대한 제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유행과 감염병 대응 기술에 대한 정리에 대한 이야기는요. 일단 감염병의 대유행의 원인을 보면은요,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여기 보여지는 네 가지로 생각하는데요. 알게 모르게 발생하는 신변종의 출현, 그 다음에 외국으로부터 또는 다른 지역으로부터의 유입에 의한 해외 유입, 그 다음에 요즘 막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기후변화에 의해서 모기나 진드기나 등등이 이동하면서 생기는 기후변화에 의한 요인들, 마지막으로 인위적으로 사고가 일어나거나 또는 의도적으로 생물 테러를 일으켜서 발생하는 감염병의 대유행 등이 실제 감염병 대유행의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00년대 이후 21세기에 발생한 감염병 대유행의 그 흐름과 보건안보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21세기 들어서 많은 감염병 유행이 과거보다 자주 발생하게 됐는데요. 이와 관련돼서 저희들은 보건안보, 헬스 시큐리티라는 용어를 자주 사용하게 되었고요. 이 보건안보라는 용어는 질병이나 또는 감염병, 그리고 건강하지 못한 생활 환경으로부터 사람들, 국민들을 최소한의 보호를 해줄 수 있는 보장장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언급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21세기 들어서 최초의 감염병 대유행은 2003년도에 사스라는 그 바이러스 질환이 발생해서 대유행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알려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크게 이슈가 되었던 2009년에 swine flu, 신종플루라고 하는 H1N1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유행을 해서 백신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치료제라고 하는 것들을 얼마나 자급화를 일으켜야 되는지, 그리고 비축을 해야 되는지, 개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끌게 하였습니다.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2014년에는 서아프리카에서 에볼라라는 것이 발생했고요. 2015년에는 우리나라에서 메르스라는 바이러스가 감염병이 발생해서 사람들을 많이 위기감을 느끼게 했는데요. 특히 메르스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발생한 사례가 많지 않은 대표적으로 참고 사례가 없었던 감염병이 국내에서 발생함으로써 음압병동이라든지 격리시설 그리고 신속한 진단 등등에 관련된 수요를 국내 연구개발자들이라든지 임상 시스템에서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했던 사건이 되겠습니다. 2016년에 잠깐 이슈가 되었던 지카 바이러스의 감염을 거쳐서 작년에 COVID-19이라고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을 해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을 고생시키고 있고요. 불편하게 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진단과 방역이라고 하는 시스템과 기술의 중요성을 크게 인식하게 되었고요. 현재도 이와 관련된 기술들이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로 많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감염병에 관련된 그러면 주요한 연구 개발 기술 분야를 정리해보면 여기 보여지는 4개의 주요 분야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가 어떤 병원체가 감염을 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밝혀내는 진단 기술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이 감염된 환자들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약물을 개발하는 치료제 개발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병원체가 주변으로 확산되고 환자들이 많이 대규모로 발생하는 걸 막을 수 있는 백신을 개발하는 분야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감염병의 병원체가 어디서 발생했고 어떻게 이동을 하며 환자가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추적하거나 또는 소독이라든지 물리적인 수단으로 막아줌으로써 감염을 막아줄 수 있는 방역 기술의 분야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씩 기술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진단 기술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감염병이 대유행하는 과정에서 진단 기술은 일단 최초로 이 감염병이 무엇인지, 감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나 세균의 종류가 뭔지를 선별할 수 있는 수단이 되고요. 그런데 이 진단 기술은 사실은 아주 오랫동안 사용해 왔기 때문에 많은 표준화가 이루어져 있고 데이터베이스가 구축이 돼 있어서 사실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적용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기존의 진단법을 새로 만들어낸 신규 진단법보다는 우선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는 다른 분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작은 비용과 짧은 기간이 소요되고 상대적으로 당연히 성공 가능성이 좀 더 큰 편입니다. 주로 개발하고 있는 기술은 체외 진단 기술이 되겠고요. 상대적으로는 간단한 임상시험 과정, 간단하다는 말씀이 아주 짧고 별 의미가 없다는 건 아니고요. 백신이나 치료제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는 간단한 임상시험 과정을 거쳐서 개발이 되게 되겠습니다. 현재 많이 생각하고 있는 연구개발 목표로는 광범위한 스펙트럼으로 병원체를 진단할 수 있는 다중진단 기술이라든지 또는 증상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병원체들을 동시에 확인해 볼 수 있는 동시진단 기술이라든지 또는 현장에서 들고 다니면서 환자가 발생한 그 현장에서 바로바로 진단을 할 수 있는 휴대용 또는 현장형 진단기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것들이 현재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감염병 진단 기술의 기본적인 그 목표는 여기 보여지는 7개 정도의 특징에 맞춰서 개발을 하는데요. 병원체마다의 특이성에 잘 맞춰서, 그리고 아주 낮은 카피나 낮은 농도의 세균이나 바이러스도 측정할 수 있는 정밀성을 수반하면서 빠르고 쉽게, 그리고 여러 가지 바이러스와 세균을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다중성을 포함하는 기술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들고 다닐 수 있고 현장에 쓸 수 있는 휴대형 기기를 마지막으로 저렴한 비용에 사용할 수 있게 개발할 수 있으면 좋은 진단 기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그 감염병 진단 기술에서 그럼 가장 큰 수요가 있는 분야들을 뽑아보면은요. 첫 번째로는 실제로 진단하는 과정에서 진단 검사가 이루어지는 과정만큼이나 앞부분에 환자에게서 채취한 검체를 프로세싱하는 과정, 그러니까 처리하는 과정이 상당히 많은 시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체 처리하는 과정을 좀 더 단순화시키고 신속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뭐 자동화라는 개념하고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에 대한 기술들이 가까운 미래에 좀 더 많이 개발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던 휴대용 기기, 그리고 신속 키트 등의 정밀성이 좀 더 높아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휴대용 기기나 현장형 신속 키트 같은 경우는 뭐 많이 개발이 돼 있긴 하지만 아직은 real-time PCR이나 ELISA만큼 아주 높은 정도의 정확도를 늘 확인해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95% 이상 또는 99%에 근접하는 높은 정확도를 가진 휴대용 기기와 신속 키트가 개발될 수 있으면 보다 좋은 그 임상 적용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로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 환자마다 다른 증상이 나오는 이유인 환자의 면역 반응과 병원체 특성을 연결해서 진단할 수 있는 방법, 아마도 다중 마커를 진단하는 기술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종류의 진단 기술을 개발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더 먼 미래의 기술일 것 같지만 nanosensing이라고 하는 초정밀 진단 탐지 기술이나 또는 single cell sequencing, 그러니까 단일 세포를 가지고도 진단할 수 있는 아주 up-to-date된 좋은 새로운 기술들을 가지고 진단 기술들을 개발한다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신변종 바이러스나 세균의 발생을 아주 빠른 시기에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기술을 갖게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다음 내용으로는 예방 백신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방 백신이라고 하는 것은 감염병이 발생되었을 때 이 환자를 치료해 주는 건 아니고요. 그 감염병이 주변으로 퍼져나간다든지 대규모로 발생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중요한 방어 수단이 되겠는데요. 이 감염병 예방 백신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특징은 이 백신을 주입하는 대상이 환자가 아니고 정상인이기 때문에 효능이나 유효성보다는 안전성이 훨씬 더 우선시된다는 것이 고려해야 될 특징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개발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개발되는지가 대충은 정해져 있어서 개발 기간이라든지 비용이 성패와는 상관없이 대충 예상을 할 수 있고 가늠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중요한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이 항원이라든지 물질을 개발하는 것만큼이나 이것을 대규모로 생산하는 생산 공정을 개발해야 되는데요. 이유는 백신이라고 하는 것들이 5명, 10명 정도에게 접종하는 경우는 흔치 않고요. 대부분 아주 많은 인원에 대해서 한꺼번에 접종해야지 효과가 있거나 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대상이 돼서 접종을 받게 되기 때문에 대량의 제품을 빠른 속도로 생산할 수 있는 생산 공정을 개발하는 것이 제품의 원료 물질을 생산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상인을 대상으로 접종하기 때문에 다른 기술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대규모 임상시험을 통해서 확실한 안전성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현재 연구개발 과정에서의 목표는 감염병을 일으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두 가지만으로 대응하기가 쉽지 않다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mock-up, 그러니까 backbone 같은 어떤 기본적인 틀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 항원을 바꾸면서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과 신속성을 갖고 있는 백신 플랫폼을 구축하면 좋겠다는 방향으로 목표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사용하고 있는 생백신이나 사백신보다 좀 더 안전성이 높고 유효성이 동등한 재조합이라든지 핵산 백신이라든지 virus like particle, VLP 같은 항원들을 새롭게 개발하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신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주사 바늘에 대한 공포라든지 불편함을 제거하기 위해서 접종의 용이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리고 이번에 인플루엔자 백신이 상온에 노출돼서 폐기 처분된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공지된 것처럼 어떻게 하면 이 백신들을 좀 더 편안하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을까 하는 기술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백신에 관련된 개발 기준도요. 여기 보여지는 것처럼 대충 7개 정도의, 이보다 더 많을 수는 있지만요, 7개 정도의 특징적인 기준으로 개발을 하는데요. 당연히 우수한 방어능, 병원체에 대한 방어능을 보여야 될 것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어능만큼이나 또는 그보다 더 중요하게 모든 사람에게서 부작용이나 이상작용이 안 일어나는 안전성이 확실히 확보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같은 제형이나 같은 물질이라도 좀 더 편리한 조건에서 좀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보관성이 뛰어난 기술들을 만들고 있고요. 접종하는 방법들을 쉽게 할 수 있는 용이성이라든지 싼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단가 경쟁력 같은 것도 고려해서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서 팬데믹, 대유행이 일어났을 때는 빠른 속도로 백신의 공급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생산 속도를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기술은 없을까라는 목표도 백신을 개발하는 사람들의 또 다른 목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백신들을 효과를 크게 하거나 또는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면역 보조제라고 하는 물질을 사용해 가지고 효능을 증대시키는데요. 이 면역 보조제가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게 몇 가지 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좀 더 효능이 좋고 사용하기가 편리하며 선택의 범위가 클 수 있는 면역 보조제를 개발하는 것도 관심이 많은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감염병 예방 백신을 개발하는 과정에서의 수요는 어떤 것들이 현재 크게 대두가 되고 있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백신의 특징인 목표인 안전성과 유효성을 모두 겸비한 우수한 백신, 새로운 백신 제형을 개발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조합 항원이라든지 핵산 제형에 사용하는 면역 보조제를 다양하게 많이 그리고 보다 효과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방식들을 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 주사바늘이라든지 백신 접종 과정에서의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옆에 보여지는 사진에서처럼 작은 바늘, microneedle이라고 하는 것에 백신 항원을 탑재해서 패치처럼 피부에 붙여놓으면 저절로 흡수되는 형태라든지 아니면 구강을 통해서 소화기로 흡수시킬 수 있는 또는 소화기가 아니고 혀 밑에 설하로 흡수시킬 수 있는 구강 백신 같은 것들을 개발하는 것들도 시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현재 코로나와 같은 상황에서 빨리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신속 백신 생산 시스템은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까, 그게 가능한가를 테스트하면서 초기 대응용 신속 백신 생산 기술이라는 개념으로 백신 생산 속도를 가속화하는 방식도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파트로는 감염병 치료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감염병 치료제는 감염병의 대유행이 발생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재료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 치료제가 마땅히 없으면 환자들을 대응하기가 용이하지 않고요. 좋은 치료제가 있으면 훨씬 더 안전하게 훨씬 더 쉽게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징은 환자에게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성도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되지만 그보다 우선적으로 유효성, 효능이라는 것에 대해서 중심을 두고 개발을 하고요. 개발 과정에서의 특징으로 보면은 백신이나 진단 기술에 비해서 훨씬 더 성공 가능성이 낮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비용이나 기간을 일정하게 산출하기가 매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낮은 성공률에 기인하는 대규모 예산과 장기 개발 기간이 소요되는 게 개발 과정에서 특징이 되겠고요. 어떤 면에서는 개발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상당히 다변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개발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연구개발 과정에서의 목표는 일단 바이러스도 그렇고 세균도 그렇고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광범위 항생제나 광범위 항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많이 개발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대유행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당장의 대응을 위해서는 새로운 신약을 개발하는 것보다는 기존 약물을 repositioning 해가지고 약효를 재창출하는 과정, 이번에 코로나 19 과정에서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개발 과정이 훨씬 더 빠른 결과를 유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증 환자, 굉장히 심한 증상을 보이고 있는 중증 환자와 그냥 감기 몸살 정도로 가볍게 앓는 일반 환자에 관련된 치료제가 서로 다른 전략에 의해서 구분되어서 개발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치료제 개발의 포인트는 상대적으로 매우 명확한 편이어서 병원체의 종류가 많은 만큼 가급적 특이적 효능이 확실한 것들이 있을 수 있으면 좋다는 생각이고요. 이것도 당연히 인체에 주입되는 약물이기 때문에 백신만큼이나 또는 그만큼 아니라도 일정 수준 이상의 안전성이 확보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좀 모순되는 말 같지만 특이적 효능만큼이나 병원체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광범위한 대상에 대해서 적용증을 가질 수 있는 물질이 개발될 수 있으면 보다 쉽게 치료제로 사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은 특이적 효능이라든지 광범위한 적용증을 동시에 구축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병원체에 대한 또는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한 효과가 있는 약물들을 섞어서 칵테일 요법으로 치료하는 방법들도 다양하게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감염병 치료제의 현재 수요, 그러니까 가까운 미래의 수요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요. 이 부분은 앞에 말씀드린 것과 반복적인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광범위한 항생제 또는 광범위한 항바이러스제 같은 치료제가 개발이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중증 환자를 위한 치료제라고 하면은 중증 환자의 경우는 병원체 자체의 증식에 의해서도 문제가 되지만 사실은 환자의 면역 반응이라든지 몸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 등등도 병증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사이토카인 스톰이라든지 패혈증 등을 치료할 수 있는 또 다른 치료제들도 개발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19 상황에서는 뭐 혈장 치료제나 또는 항체 치료제나 이런 것들이 합성 신약만큼이나 관심을 갖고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염병 치료제의 경우는 대유행이 발생한 경우에 신속하고 빠른 속도의 공급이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약효를 찾고 생산을 해내는 속도가 훨씬 빠른 신속 개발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에 관련된 시스템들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술 분야를 소개를 하면요, 방역 기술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는데요. 방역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이 마스크라든지 소독제처럼 병원체로부터 개별적인 위생 환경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기술도 포함이 되지만, 더 크게 보았을 때는 데이터베이스라든지 그다음에 감시체계라든지 등등을 통해서 병이 어떻게 이동을 하고 누구에게 발생하는가 등등을 확인할 수 있는 일종의 사회적 인프라 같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분야에 비해서 훨씬 더 융합적으로 발전하는 특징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비의료적인 기술들과 연계해서 발전하는데, 당연히 그 비의료적인 기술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비용이나 기간을 산정하거나 계산해내기가 일정하지 않은 특징이 있습니다. 개발 목표는 개인 보호 장비라든지 그 방역 장비, 소독약품 등의 기능이나 성능을 좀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열심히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정한 병원체뿐이 아니라 다양한 병원체에 대해서 어떻게 발생하고 있고 어떤 식으로 이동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수학적 모델과 이를 이용한 모니터링 기술, 그리고 이것에 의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선제적 종합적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방역 아이템의 기술에 들어가는 아이템들은 대충 여기 보이는 방역 장비, 예측 모델, 모니터링 기술 등등이 있고요. 이것들을 이용해서 개발하는 수요는 아주 간단하게 그 아이템들에 대한 성능을 개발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특히 미국과 한국에서 한 20년 전부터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바이오워치, 생물 백엽상 시스템 같은 것들이 개발이 된다면 우리 주변에서 발생하는 병원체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위기를 좀 더 빨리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염병의 대유행 대비를 위해서 감염병 R&D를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라는 것에 대한 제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분야의 키워드를 개인적으로는 분야별로 말씀드리면, 진단기기에서는 현재 가장 필요한 게 정밀 신속 현장형 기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바이러스에 관련된 치료제에 있어서는 광범위한 적용증의 치료제가 필요할 것 같고요. 백신 생산에 있어서는 보다 빠른 백신 생산 기술이 중요한 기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이오워치는 실시간 감시를 위해서, 그리고 대유행의 조기 탐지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은 R&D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보건안보, 국가의 보건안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어떠한 연구개발의 특징을 띄어야 될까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요. 일단 보건안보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responsiveness, 그러니까 반응보다는, 대응보다는 preparedness, 대비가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사전 대비를 통한 예측을 기반으로 한 선제적인 기술 개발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분야에서 흔히 말하는 선택과 집중이 감염병처럼 아주 많은 병원체들이 작용할 수 있는 분야에 있어서는 사실은 그렇게 효과적인 전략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광범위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많은 병원체들을 대상으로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병원체, 병증 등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는 외국으로부터의 공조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의 이런 기조에 의해서 개발된 기술들은 좀 미래지향적이고 우리나라가 외국에 의존해서 수동적으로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도적으로 개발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당연히 앞으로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소모적인 연구개발을 많이 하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감하게 투자하고 노력하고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통사고가 날 것을 대비하고 자동차 보험을 들지 않듯이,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가 사용되지 않고 그냥 없어져도 어쩌면 그게 가장 좋은 결과이듯이 감염병에 대한 대응 기술도 이렇게 연구개발된 많은 비용과 시간들이 결과를 보이지 않고 그냥 사라져버리는 게 가장 좋은 결과일 것이라는 전제하에서 소모적인 연구개발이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